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3월 15일 금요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우리 시장 얘기 좀 드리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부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죄송합니다. 자, 일단 어제 PPI가 발표가 됐는데요. 1월 달도 PPI 별로 좋지 않았었잖아요. 했는데 일단 전월 대비 0.6% 상승을 했습니다. 컨센이 0.3이었고요. 아, 요거는 이렇게 보면서 얘기할까요? 자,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자, 보면 2월 PPI가 0.6% 정도 올랐는데 컨센이 0.3이었고요. 지난달 0.3%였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달 컨센보다도 지난달보다도 두 배로 더 올랐다. 6개월 이전 6개월 중에 최고 증가율, 그러니까 증가율 최고치입니다. 전년 대비로 보면 1.6% 상승을 했는데 컨센이 1.1이었고요. 전월이 1.0이었으니까 이거 진짜 많이 올랐다라는 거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근원 PPI 같은 경우 보면 0.3% 상승을 했는데 역시 컨센이 0.2였으니까 컨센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물론 전월보다는 약했습니다만 전년 대비로 보면 전월하고 똑같고요. 컨센보다 높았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나오고 있는 지표들, 물가 관련된 지표들, CPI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 고용보고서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전반적으로 혼재된 지표들이 나오는 가운데 1월 달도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1월 달에는 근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뭐 이게 계절적인 효과, 어떤 영향 이런 것 때문이다, 이런 쪽으로 일단 뭐 이렇게 안도를 시킬 수 있는, 합리화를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일부 있었는데 1월과 2월 모두 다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아, 이거 뭔가 이제 조금 추세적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 디스인플레이션이 추세적으로 계속 진행되는, 이렇게 계속 진행되는 게 지금 이렇게 한 달 정도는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가다가 지금 두 달 연속 이렇게 가고 있는 건데 이것도 조금 이거 다시 내려오기 힘든 거 아닌가? 더군다나 파월 의장이 얘기했던 라스트 마일, 마지막 여정이라고 하는 측면의 어려움을 감안해 본다라고 한다면 이거 더 좀 어려운 거 아니야? 아, 이런 쪽에 의구심을 좀 만들어낼 만한 상황이었고요. 소매 판매 같은 경우는 <coughs> 죄송합니다. 지난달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죠. 지난달 워낙 안 좋았으니까 이제 뭐 지난달도 일시적인 어떤 현상이었다라고 우리가 봤는데 컨센보다 모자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부분은 컨센보다 모자랐다라고 하는 측면, 뭐 근원 소매 판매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소비는 둔화되고 있는 것 같아. 증가율이 둔화하고 있어. 뭐 이런 정도의 흐름. 물가는 더 안 떨어져. 자꾸 다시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
이러면 물가 오르고 소비 안 좋고 이러면 이런 상태에서는 더 이상 우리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계속 높이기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 될 수는 있겠죠. 더군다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도 지난주보다는 뭐 1,000건 정도 줄었습니다만 컨센보다는 많이 줄었죠. 이러면 고용도 좋아. 이렇게 되니까 아무래도 좀 부담이 좀 되는 상황이 좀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준이 더 중요하게 보고 있는 이 지표, PCE 근원 물가, 이것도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오늘 골드만에서 어제 이 지표를 보고 이 근원 PCE를 이제 이 전망치를 추가 상향시킨 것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상향되기 시작을 하면 다음 주 이 FOMC에서 연준 위원들이 이거 뭐 우리 지금 6월부터 금리를 인하할지 뭐 아니 7월부터 할지 뭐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올해 안에 3번 정도 인하가 우리 지금 기본 컨센인데 이번 달 점도표 나오잖아요. 했는데 이거 지금 1월달, 2월달 나오는 지표들 보니까 3번이나 내려갖고는 안 되겠는데 그러면 물가 못 잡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상황이 돼버렸다는 거죠. 이에 대한 우려가 좀 작용을 했습니다. 어제 이제 시장에서 월가 쪽에서 그런 얘기들이 좀 나왔어요. 이거 두 번으로 만약에 조정이 돼버리면 시장에서는 추가적으로 그 부분 반영해야 합니다. 또 조금 지수 밀릴 수 있는 여지가 있죠. 이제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을 때 CPI가 방향성을 좀 잡아줬어야 되는데 그 방향성을 못 잡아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방향성을 못 잡아주다 보니까 FOMC가 이제 상대적으로 더 중요해져 버린 이런 상황이 됐고 이제 점도표도 상당히 중요해졌고 파월 의장의 발언도 중요해졌습니다. 물론 지난주에 있었던 파월 의장의 상원 하원에서의 발언을 감안하면 뭐 큰 변화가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번 주 일단 CPI, PPI, 소매 판매 다 봤는데 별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는 말이죠. 근데 그렇다라고 보면 혹시나 하는 부담감이 좀 생기는 상황입니다. 그것 때문에 어제 좀 눌림이 나왔고요. 다시 21선 지금 계속 최근에 21선을 건들고 있습니다. 별로 안 좋은 신호죠. 계속 건든다는 얘기는 방귀가 잦으면 쌉니다. 결국 밀릴 가능성을 지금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할 것 같다. 그렇다면 이게 밀린다면 15,900포인트 전후 자리, 요 자리 지지 테스트가 나올 수는 있는데 최근에 여기서 지금 몇 번 지지를 받았단 말이에요. 21선에서. 그 흐름에서 놓고 본다면 이거 이탈될 가능성도 일단은 열려 있는 상태. FOMC 결과에 따라서. 이제 그런 불안감들이 지금 조금 조금씩 높아져 가고 있는 지금 현재 구간이다. 오늘 우리 시장 장 초반에 그 부분이 조금 작용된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일부 좀 듭니다. 뭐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요.
이에 따라서 미국 쪽의 민간 전망들 몇 개를 좀 보면요. 일단은 뭐 향후 몇 개월 동안은 소비 증가세가 좀 둔화될 것 같다. 소비 증가세가 둔화된다는 얘기는 미국 경제가 조금 성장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타격을 좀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죠. 그럼 경기 침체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근데 물가가 안 떨어지고 올라가요. 물가가 안 떨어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경기가 침체될 가능성도 일부 보인다? 그럼 이거 결국 얘기하는 건 스태그플레이션이잖아요. 이 우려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미국 시장에서는. 근데 그런 정도의 상황이 지금 현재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이션 또 조금 면밀히 봐야 될 부분이 있겠죠. 만약 기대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잡혀준다라 그러면 크게 문제는 안 되겠습니다만, 뉴욕 연은의 소비자 기대조사에서 올라왔잖아요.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왔잖아요. 만약 미시간대 것도 올라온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FOMC를 앞두고 조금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좀 열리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제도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니라 엔비디아는 하락이 또 나왔는데 제법 하락폭이 좀 컸고요. 테슬라 요즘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어제도 4% 급락 나왔고요. 근데 대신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같은 종목들은 어제 상승 전환을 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고 오늘 움직이고 있는 섹터나 뭐 종목들 몇 개를 좀 보면요. 일단 우크라 재건주들 아침에 흐름이 괜찮은데 SG가 점상을 간 상태에서 아침에 상한가 한번 풀었다가 매물 쫙 받아 먹고 다시 한번 쫙 쳐올려서 지금 상한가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는 상황이긴 한데 그 밑에 재건주들, 기존 재건주들, 뭐 SY, 데모, DYD 뭐 이런 애들이 힘을 별로 못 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부분 음봉인 경우들도 많아요. 시가 갭으로 띄워놓고 음봉. 아침에 제가 장전 뉴스브리핑 영상에서 그 말씀 드렸잖아요. 혹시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좀 이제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갭으로 띄우고 시작을 해서 음봉인데 아직까지 이거 영 안 좋아졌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는 아닌데요. 좀 아쉬운 건 어쩔 수 없고 워낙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원래 이제 한 요 정도쯤에서 놀아야 되는데 지금 재건주들 대부분 이 밑바닥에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올라올 때마다 저항들이 워낙 많아요. 그래서 물량을 계속 받아내야 되는 상태입니다. 받고 내려오고 받고 내려오고 이렇게 해서 물량 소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제 그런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는 정도가 아닌가. 그래서 뭐 오늘 하루 이 흐름으로 볼 게 아니라 어차피 재건주들 지금 뭐 우크라이나 평화협정 관련해 가지고 이 부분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긴 호흡에서 봐야 된다. 이제 그런 쪽의 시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선주들 이틀 연속 지금 좋은 흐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솔트룩스가 오늘 뭐 이제 그 작은 용량 쪽에서 세계 1위를 기록했다라는 소식에 지금 24% 가까이 급등 중인 상태인데, 이게 나오면서 AI 챗봇 섹터들 조금씩 땡겨주고 있는, 수급을 조금 만들어주고 있는 뭐 그런 모습들도 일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봇 섹터들도 수급들이 좀 괜찮은 모습들이고요. 자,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신한지주, 삼성전기 같은 종목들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매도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지금 매도가, 외국인들 매도가 1,100억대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3,400억 매도 중에 1,100억이 삼성전자 매도입니다. 조금 전에 한 65억 달러 정도 보조금 얘기가 나왔는데 시장에서 그만큼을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생각한 건지 일단 지금 조금 눌림이 좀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다음 하이닉스, KB금융, 네이버, POSCO홀딩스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제룡전기, 선익시스템, 레이크머티리얼, 제주반도체, 신성델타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매도상위 쪽에서는 알테오젠, jyp엔터, 위메이드, 레고캠바이오, 이오테크닉스, HLB, 테크윙, 자람테크놀로지, 비올, 에코앤드림, HLB 생명과학, 클래시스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단 뭐 미국 시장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 우리 시장도 보면 아침에 약세 출발을 했죠. 약세 출발 이후에 장 초반에 급락 흐름이 한번 전개가 됐고요. 이 급락이 나왔던 때 상황이 지금 현재 오늘도 반도체 밀리고 있고 바이오 밀리고 있고 2차전지 밀리고 있습니다. 어제하고 똑같습니다. 거의 대부분 섹터들 밀리고 있고 장 초반에 한 1,900개 가까운 종목들이 밀렸어요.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이었었고 했는데 그나마 지수 이게 이제 쫙 밀렸던 흐름이 나왔던 거는 저 PBR주도 아침에 쫙 밀리는 흐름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지금 바닥 잡기, 코스피 같은 경우에 바닥 잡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요게 저 PBR주들이 아래 꼬리를 조금씩 달고 위로 좀 올려주고 있는 흐름. 일부 빨간불, 일부 아래 꼬리 이렇게 달면서 지금 바닥 잡기를 계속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 반등이 생각보다 지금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일부 반도체들이 아까 삼성전자 그 보조금 얘기가 나온 이후로 아래 꼬리를 조금씩 달거나 양 전환하는 종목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고요. 외국인들 오늘 지금 아침에 장 초반에 코스피 선물 합쳐서 1조 원가량 매도가 나왔었는데 지금 조금 이제 선물 매도가 좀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8천억 정도 매도 중입니다. 8천억 조금 넘게 매도 중입니다. 시장 전체적인 수급은 별로 좋지 않은 상태고요. 자, 우리 시장 차트상으로 놓고 보면 2680포인트 지지 테스트 나오고 있죠. 어제 사실 이 그림이면 2680포인트는 안착이 됐다라고 봤던 건데 미국의 이 소매 판매 PPI가 워낙 좋지 않게 나오면서 그 부분을 지금 우리 시장이 지금 반영을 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다시 지금 2680포인트 지지 테스트를 지금 해나가려고 하는 흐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아래꼬리 조금 더 달면서 2680포인트 위에서 확실하게 위에서 마감을 해주는 정도 상황 나온다면 뭐 가능하다면 한 2700포인트 정도까지 올려주고 마감 정도 할 수 있는 정도가 된다라고 한다면, 물론 다음 주 FOMC가 워낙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따라서 또 변동성이 또 생길 수 있겠습니다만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2680포인트의 지지 가능성은 조금 많이 높아질 수 있지 않나. 오늘 2700포인트 위에서 마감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되면 만약 다음 주에 FOMC가 그냥 무난하게만 전개가 돼도 위로 한번 한 단을 더 올리는 흐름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도 일단 열려는 있다. 이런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시장 자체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시장 지수 어제 상당히 괜찮았잖아요. 근데 지수가 괜찮았다고 어제 시장 요즘 요게 지금 보시면 요렇게 지금 최근에 좀 올라왔잖아요. 요게 올라온 상황인데 어제까지 해서 요게 지금 최근에 좀 올라왔다고 해가지고 우리 시장이 좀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냐라고 묻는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또 좀 애매한 상황이긴 하죠. 지수는 올라가고 있는데 거의 요때 같은 느낌이죠, 지금. 이게 어떤 느낌이죠? 저 PBR주가 지수를 왜곡시키는 상황인 거죠. 저 PBR주 중심으로 해서 얘네들이 올라가면 다른 애들 다 대체로 떨어져도 지수는 올라오는. 이 구간에서는 저 PBR주들이 조금 올라오면서 약간 올라왔고 나머지 애들이 떨어지면서 유지가 된 거죠. 지금 최근 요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 1월 달에 요때 흐름을 다시 또 반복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 만큼 시장은 내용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시장은 분명히 아닙니다. 현재 우리 시장이. 저 PBR주들이 지금 받치고 있는 시장이죠. 지수만. 이제 그렇게 해서 별로 좋은 시장 흐름은 아니긴 하다. 일단 뭐 그런 정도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자, HLB 간단하게 또 말씀을 좀 드리면요. 어제 일단 요 자리 안착이 딱 되고 올라선 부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위로 보면 요 구간들이 또 이렇게 조금 걸릴 수 있는 구간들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 자꾸 지금 그 자리를 지금 3일째 지금 맞고 있는 상태인데 돌파가 아직은 잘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릴 때 요게 오늘 요 윗꼬리를 조금 달았기 때문에 어제 동시호가에서 그 윗꼬리를 좀 더 많이 잡아주고 마감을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확실히 좀 더 안정적인 흐름인 건 맞는데 오늘 이 윗꼬리를 좀 잡는 흐름이 나와줘야 좀 더 신뢰도가 높아질 것 같다. 그래서 오늘 하루 정도 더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좀 있었는데 일단 갭으로 띄우고 시작해서 지금 현재 음봉인 상태잖아요. 뭐 지금 현재는 보합권 전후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음봉인 상태인데 이렇게 되면 일단은 아직까지 이때처럼 제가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구간은 아직은 조금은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아주 불안하거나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니긴 합니다. 지금 확실히 이전보다는 완전히 또 안정적인 사측에서 워낙 또 강경한 대응을 지금 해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괜찮은 흐름이고요. 요 구간만 잘 넘겨주면 위로 또 한꺼풀 또 올라갑니다. 요 구간만 잘 넘겨주면. 이제 요 구간은 아무래도 이제 계속 조금 신경을 좀 쓰고 봐야 되는 구간들이 좀 있는데 조금 조금씩 이 흔들림이 없었으면 지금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이 흔들림이 없었으면 지금 오늘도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아주 좋은 그림입니다. 좋은 그림인데 이게 자꾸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혹시나 하는 것 때문에 찜찜함이 지금 계속 걸려 있는 건 있는 거죠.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그 부분 정도고요. 만약에 이제 아직까지는 좀 더 이게 이렇게 또 내려와 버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니까 그래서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건데 오늘 만약에 요거 양봉으로 돌려서 마감을 한다. 도지는 안 되고요. 양봉 몸통을 조금이라도 좀 만들면서 양봉으로 돌려서 마감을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뭐 제가 봤을 때 다음 주는 이제 또 한꺼풀 위로 또 올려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게 또 신뢰도가 높은 상태로 형성이 됩니다. 일단 뭐 그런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장은 개인 사정으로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할 것 같고요. 이번 주 일요일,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 같이 또 한번 오늘 마감까지 해가지고 언급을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